정로의 계단 제이 장 죄인에게 필요한 그리스도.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완전한 정신과 고상한 능력을 갖춘 사람으로 창조하셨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생각했으며 또한 그분의 길을 따랐다. 그들은 순결해지기를 원했고 그들의 목적은 거룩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되자 그들의 사상이 바뀌어졌다. 자아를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자리를 대신했다. 죄가 그들을 너무 약화시켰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악의 세력에 저항할 수 없게 되었다. 그들은 사단의 종이 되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해방시켜주지 않으셨다면 그들은 영원히 사단의 종이 되었을 것이다. 사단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실 당시에 가지셨던 계획을 무너뜨리려고 하였다. 그는 이 세상이 죄와 죽음으로 가득해지기를 원했다. 그리하여 이 모든 악을 지적하면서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신 데 대하여 마땅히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말하려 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 때 그들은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기뻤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그러나 죄를 범하게 되자 그들은 성화의 과정에서 어떤 행복도 찾지 못했다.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숨어버리고자 시도하기까지 하였다. 마음속에 죄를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로부터 숨어버리고자 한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은 하나님 면전에서 기도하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늘나라에 들어오도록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거기서 행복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지 않을 것이고 천사들을 피해가고자 할 것이다. 하늘에는 이타적 사랑이 지배한다. 거기에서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도 죄인의 마음에서는 반응을 얻지 못할 것이다. 죄인의 사상과 길은 그로 하여금 하늘에서 이방인을 만들 것이다. 죄인은 거기서 사는 죄 없는 사람들과 매우 다를 것이므로 그는 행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는 하늘의 빛과 기쁨 되시는 예수님을 피하고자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하늘에서 제외하지 않으신다. 그들이 거기에 살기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제외된다. 하나님의 영광도 그들에게는 소멸시키는 불이 될 것이다. 그들은 죽기를 바란 나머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님을 피하고자 할 것이다. 우리의 힘으로 죄에서 벗어나기는 불가능하다. 우리의 마음이 죄에 물들어 있으며 우리는 이를 바꿀 수 없다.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교육, 훌륭한 예절, 의지력은 모두 옳은 일을 하는데 도움이 되도록 제각기 적당한 구실을 한다. 그러나 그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없고 우리의 생애를 순결하게 해줄 수 없다. 오직 위에서부터 새 능력이 우리 속에 역사함으로 우리를 죄 많은 상태에서 거룩한 상태로 변화시킬 수 있다. 그 힘은 그리스도시다. 그분의 사랑만이 새 생애를 가져다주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고 거룩하게 해준다. 구주께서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새 마음을 받아야 한다. 우리는 새 생애를 하고자 갈망해야 한다. 어떤 사람은 그들 속에 이미 존재해 있는 선을 개발하기만 하면 된다고 믿는다. 그러나 그것은 죽음으로 끌고 갈 거짓말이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임이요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그리스도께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따뜻한 애정과 아버지다운 자비를 안다. 우리는 그분의 율법이 합리적이고 공정하고 의롭다는 것을 안다. 그것은 사랑의 율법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사실을 깨닫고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깨달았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내가 이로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율법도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비록 바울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으나 비통과 절망을 느꼈다. 그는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라고 말했다. 바울은 순결해지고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기를 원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갖지 못했다. 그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부르짖었다. 이 슬픔의 절규는 각 나라와 각 시대에 번민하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터져나왔다. 모든 사람에게 단 하나의 대답이 주어져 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신다. 그분께서는 그 진리를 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알려주기를 원하신다. 야곱은 아버지를 속이고 자기 형 에서에게 속한 축복을 빼앗은 후 집을 떠나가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는 단신으로 그의 가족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었다. 그러나 단 하나의 생각이 다른 모든 것보다 그를 더욱 괴롭혔다. 그는 자기의 죄가 그를 하나님께서 끊어지게 하고 하늘에서 버림받게 했다는 것을 두려워하였다. 야곱은 슬픔을 안고 맨 땅에 누워서 자게 되었다. 그의 주변에는 쓸쓸한 언덕들만이 있었다. 하늘에는 영롱하게 빛나는 별들이 박혀 있었다. 그가 자는 동안 그는 꿈속에서 주위에 밝은 빛이 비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가 누워있는 곳에서 하늘문까지 도달한 것처럼 보이는 한 사다리가 나타났다. 천사들이 그 사다리를 오르내리고 있었다. 야곱은 영광의 빛이 있는 맨 위에서 위로와 소망의 기별을 전해주는 한 음성을 들었다. 그 방랑자는 그것이 그의 진정한 소원을 응답해주는 하늘의 기별임을 깨달았다. 그는 그의 구주를 보았다. 야곱은 죄인된 그가 다시 하나님과 이야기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음을 깨달았다. 그는 기뻐하고 감사했다. 야곱의 꿈에 나타난 사다리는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예수님을 나타낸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시다. 그리스도께서는 나다니엘과의 대화에서 야곱의 꿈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그분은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고 말씀하셨다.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는 순간 하나님의 사랑과 교제에서 떠나갔다. 죄가 이 세상과 하늘을 분리시켜 놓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세상은 하늘과 다시 연결지어졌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죽음으로 하늘과 땅을 연결시켜 주셨기 때문에 천사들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위로할 수 있다. 그분께서 연약하고 죄 많고 속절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나아가게 해주셨으므로 그들은 무한한 능력의 근원 되시는 분과 다시 접촉하게 된다. 우리는 우리가 하고자 계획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무엇인가 선을 행하고자 하는 우리의 모든 꿈은 하늘의 도움 없이 결코 성취될 수 없다. 하나님은 죄인들의 유일한 소망이시다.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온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완전한 품성을 주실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의 길은 그리스도이시다. 그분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지상에 있는 당신의 자녀들에 대하여 깊은 동정과 사랑을 가지신다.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은 어떤 능력보다 강하다. 당신의 아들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선물을 통하여 온 하늘을 우리에게 쏟아놓으셨다. 하늘에서는 모두 하나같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활동하고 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생애하시다가 돌아가셨고 지금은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신다. 하늘의 천사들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활동하고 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와 성령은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함께 활동하고 계신다. 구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위대한 희생에 관하여 생각해보자. 하늘이 잃어버린 자를 위하여 하고 있는 모든 일에 대하여 감사하자. 하나님은 우리를 하늘 본향으로 돌아가게 하고자 하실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계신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보상을 생각해보라. 의인들은 하늘에서 기쁨을 누릴 것이며 그들은 영원한 미래를 통하여 정신과 마음과 몸이 개발될 것이다. 그들은 천사들과의 교제를 즐기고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의 사랑을 같이 나눌 것이다. 분명히 그 상급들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창조주와 구속주에게 바치게끔 우리를 고무시켜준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단을 섬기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경고한다. 죄는 품성을 파괴시키고 영원한 죽음을 가져온다. 세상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멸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하자. 그분께서 그 이상 무엇을 더 하실 수 있었던가. 우리를 그처럼 사랑하신 분께 우리 자신을 맡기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자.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는 그분과 같이 변화되기 때문이다. 우리는 천사들과의 우정을 회복하게 된다. 우리는 하나님 가족의 일원이 되어 그분을 우리의 아버지라 부르게 된다.